안녕하세요. 스코스코 민스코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에스쁘아에서 또 신상 립이 많아서 요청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요 신상 립스코를 <laughs> 가지고 왔습니다. 기존 에스쁘아의 인기 컬러인 문릿 컬러 다들 아시죠? 요 문릿 컬러가 이번 라인에도 포함돼서 출시가 되었어요. 그래서 이 비교를 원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 요 문릿 컬러 비교뿐 아니라 다른 에스쁘아의 기존 컬러들 그리고 제형까지 다 비교해 드릴 테니까 오늘 립스코도 잘 따라와 주세요. Go go! 먼저 시작 전에 기기별 안내사항 오늘도 참고해주세요. 지난 에스쁘아 꾸뛰르 립 틴트 샤인에 이어서 꾸뛰르 립 틴트 벨벳 라인이 새롭게 출시가 됐어요. 샤인과 비슷한 패키지에 무광 그라데이션을 넣어서 제형 간의 패키지 차이를 줬어요. 저는 에스쁘아 패키지 바뀐 거 정말 너무너무 찬성이에요. 사실 기존 제품도 예쁘게 생겼는데 이렇게 바뀐 게 뭔가 좀 더 백화점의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서 좋지 않아요? 이번 신상 컬러들은 카카오톡 선물하기 전용 컬러를 포함해서 총 6가지로 나왔어요. 문릿을 제외하면 생각보다 쨍한 컬러가 많았어요. 특히 봄웜분들이 좋아할 컬러가 많았습니다. 제가 리뷰 준비하면서 갑자기 인스타그램에 설문을 올렸어요. 립 발색 먼저 보고 싶으신지 아니면 리뷰 먼저 보고 싶으신지 물어봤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께서 립 발색 먼저 보고 싶어 하셔가지고 오늘도 립 발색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발색하는 거 보시면서 이게 어떤 제형인지 어떤 장단점이 있을지 미리 상상해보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끝까지 쭉 봐주셔야 돼요, 대신. 아셨죠? <laughs> 그럼 다시 립 발색 보여드릴게요. Go go! 가장 궁금해하실 문릿부터 볼게요. 따뜻한 노란빛이 섞인 웜 말린 장미 색이에요. 기존 플루이드 벨벳의 문릿이랑 약간 차이가 있지만 입술 위에 펴바르면 정말 비슷하더라고요. 에스쁘아의 대표 장밋빛 MLBB 컬러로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은 컬러인데요. 대충 슥슥 발라도 예쁜 정말 청순한 장밋빛 컬러예요. 살짝 노란빛이 섞여서 웜 톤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컬러입니다. 뮤트하지도 쨍하지도 않고 색감도 너무 노랗지 않고 모든 게 은은한 편이라서 진짜 두루두루 바르기 좋은 컬러입니다. 저도 아주 좋아하는 편이고 그냥 생얼에 발라도 튀지 않아서 이번 신상 중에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 다음 에펠, 선명한 레드 컬러예요. 채도감이 있으면서 온도는 딱 뉴트럴한 느낌? 플루이드 벨벳의 레드 컬러인 칠링과 비교하면 엄청 따뜻해 보이죠? 그래도 내색에는 약간의 핑크 기운이 섞여 있어서 웜 쿨 모두 바르기 좋아 보여요. 채도감이 있는 편이라서 화사하고 생기 있는 레드입니다. 진하게 바르면 확 채도감이 살아나는데 이게 또 입술에 확 집중이 됩니다. 비비드한 거 좋아하시는 봄warm bright 톤에게 너무 추천드리고 싶은 레드예요. 여름용 레드로 추천!
근데 이렇게 진한 레드인데도 착색이 하나도 안 남아요. 착색력은 거의 없습니다. 핑크미업은 딱 봐도 그냥 여쿨용 핑크 컬러죠. 딜라잇이나 세레나데를 섞은 듯한 컬러로 데일리 핑크로 좋아 보여요. 엄청 튀는 푸시아 핑크가 아니라 데일리로 화사하게 바르기 좋고요. 이번 컬러 중에 확신의 쿨 컬러는 딱 요거 하나 추천드릴게요. 역시나 여름에 너무 잘 어울릴 시원해 보이는 핑크예요. 슥슥 편하게 바르기 좋고 입술이 편한 제형이라서 편한 핑크, 편한 제형 찾았던 쿨 톤 분들에게 추천할게요. 다음 오운 베이지는 코랄빛이 많이 섞인 베이지 컬러예요. 모디스트나 버터럼에 비교하면 코랄빛 채도가 강한 컬러라서 베이지라고 느껴지진 않는달까? 입술 위에서도 누디 립, 베이지 립 느낌이 아닌 은은한 코랄 립을 바른 것 같았어요. 문릿이 장밋빛이었다면 요건 coral MLBB 계열입니다. 오운 베이지라는 컬러명 보면서 베이스로 바르면 예쁠까? 기대했는데 개인적으로 베이스 컬러로 쓰기보다는 그냥 단독으로 쓰는 게 더 예쁜 컬러라고 느꼈어요. 여름에 발라도 더워 보이지 않는 코랄 베이지라서 뭐 차분하지만 덥지 않은 컬러 찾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볼게요. 피치 더 데이는 딱 핑크 코랄 색이에요. 핑크빛도 한 방울 떨어진 peach coral, 기존 피네스나 코랄리언과 비교하면 채도감이 더 느껴집니다. 제 입술 위에서는 생각보다 핑크빛이 많이 돌아서 peach 핑크처럼 올라오더라고요. 그렇다고 쿨한 느낌은 아니라서 딱 봄warm light에게 추천할게요. 이번 신상 컬러들은 봄, 여름을 겨냥한 거라서 그런지 좀 따뜻한 코랄, 노란빛이 좀 섞인 컬러가 많아 보이는데 저는 코랄을 별로 안 좋아하는 편이라서 앞쪽 컬러들이 더 마음에 들었어요. 멜로포멜로는 좀 더 오렌지빛이 도는 좀 더 선명한 peach coral이에요. 이 컬러는 카카오톡 선물하기 전용 컬러로 나와서 카톡으로 구매하셔야 되는 컬러예요. 제 입술 위에서 피치 더 데이보다 조금 더 따뜻하고 선명하게 올라왔어요. 좀 더 오렌지 기운 섞인 코랄이 취향이시라면 멜로 포멜로를 더 좋아하실 것 같아요. 진하게 바르면 레드가 반방울 톡 떨어진 듯한 느낌으로 표현이 되는데 요게 또 봄 브라이트인 저한테 잘 받더라고요. 멜로 포멜로가 피치 더 데이보다 좀 더 비비드한 느낌도 돌아서 저는 더 마음에 드는 코랄 컬러였어요. 어떻게 립 발색들 보시면서 좀 제형을 눈치채셨는지 모르겠어요. 요즘 나오는 얇은 착붙 블러 제형이랑은 거리가 먼 좀 더 묽은 잉크와 벨벳 그 사이의 느낌이에요. 완전 잉크나 완전 벨벳이 아니라서 그런지 대충 쓱 바르고 음파음파 스머지 해주기 너무너무 편한 제형이었어요. 생각보다 입술 위에서 보습감이 느껴지는 제형이라서 되게 입술이 편안했어요. 사실 기존 꾸뛰르 립 플루이드 벨벳도 다른 벨벳 제형들보다는 묽은 잉크 벨벳 느낌이 가까웠거든요. 근데 이번 꾸뛰르 립 틴트 벨벳은 비슷하지만 좀 더 쫀쫀하면서 얇아졌어요. 입술 위에서 기존 플루이드 벨벳은 되직한 느낌에서 매트로 변했다면 이번 틴트 벨벳은 가볍고 쫀쫀한 벨벳에서 세미 매트로 변하는 느낌이에요. 이번 제형이 컬러의 그 맑은 채도감을 잘 살려주는 제형감이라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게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 착색은 생각보다 별로 없는 편이었고요.
바르고 좀 기다렸을 때 남는 착색이 이 정도였어요. 이전 샤인 버전의 엄청난 착색에 비하면 애교 수준입니다. 이번 제형은 묻어남이 없거나 착색이 정말 강해서 지속력이 좋거나 그런 제형은 아니에요. 예전에 제가 리뷰했던 헤라 프레쉬 누드 틴트처럼 자주 깔끔하게 덧바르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제형입니다. 묻어남도 도톰한 벨벳 블러 타입들처럼 엄청난 건 아니지만 보이는 그대로 묻어나는 편이라서 묻어남이 없다 하는 그런 틴트는 아니었어요. 그리고 요 틴트는 제일 특이점이 있습니다. 요 어플리케이터가 벨벳 제형에서는 못 보던 어플리케이터를 가지고 있어요. 헤라 누드 글로스의 어플리케이터와 비슷한 통통한 어플리케이터로 되어 있어요. 한쪽 면은 에스쁘아 음각이 새겨져 있고요. 다른 한쪽은 좀 동글동글한 솜방망이로 되어 있어요. 이 어플리케이터는 벨벳 제형에서 처음 보는 모양이긴 한데요. 되게 통통하고 엄청 부들부들해서 입술에 닿는 느낌이 너무 좋았어요. 요것도 좀 손가락으로 스머징하는 느낌이 드는 어플리케이터라 마음에 들었습니다. 근데 단점은 이 어플리케이터가 뚱뚱해지면서 이렇게 넣고 빼기가 조금 불편해졌는데 이게 되게 불편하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었는데 저는 그렇게까지 불편한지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근데 다른 것들보다는 스무스하진 않습니다. 아, 그리고 향! 향은 초코 시럽 향. 별로 안 세요. 이게 완전 코에 가까이 대야 나고 그냥 바를 때는 별로 안 느껴지는 향이라서 별로 크게 부담감 없이 쓰기 좋은 정도의 향입니다. 여기까지 리뷰 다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발색 먼저 보여드리고 리뷰 보여드리니까 좀 어색하네요. 저는 뭔가 영상이 덜 끝난 기분이 살짝 들어요. <laughs> 발색 다 보여드리고 깔끔하게 짠! 잘 보셨죠? 이렇게 해왔었는데 어떤 게 더 마음에 드는지 모르겠어요. 그럼 오늘도 이렇게 립스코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남은 하루도 행복하시고 내일도 힘내세요. 안녕!